쎈수학 중등3 상 C단계 제곱근의 뜻과 성질 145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P의 범위가 1보다는 크고 2보다는 작은 P에 대하여 n의 양의 제곱근이 5 플러스 P일 때 자연수 n의 값 중 가장 큰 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거든요. 그러면 이 말뜻은 n의 양의 제곱근이라고 했으니까 루트 n 플러스 루트 n이 5 플러스 p라는 얘기네요. 되셨나요? 그때 요 n의 값, 가장 큰 값을 구하여라. 그러면 이 부등식을 한번 이용해서 풀어보겠습니다. P의 범위가 1보다 크고 2보다 작은 순위 5 플러스 p는 5를 더해주시면 되죠. 6이 될 거고 7이 될 거고 이게 루트 n이니까 루트 n의 범위는 6보다는 크고 7보다는 작을 거예요. 우리는 n의 값이 궁금한 거니까 모두 제곱 제곱을 해주시면 n이 나오겠죠. 그럼 n 자연수니까 뭐 그냥 나올 거예요. 6의 제곱인 36, 7의 제곱인 49. N의 범위 나왔습니다. 근데 여기에서 n의 값 중 가장 큰 값을 구하시오 했으니까 자연수 n 어떻게 되겠어요? 따라서 n은 49는 포함이 되지 않으니 48이 자연수 중에 가장 큰 값이 되겠네요. 되셨나요?